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신사동 AI 창고의 영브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이디포 AI 매시업 하나 소개하기 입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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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초안을 작성해주는 AI mashup입니다. 우선 이 mashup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부터 다이어그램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체적인 다이어그램인데요. 만들어진 AI mashup에 취재노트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이미 세팅이 된 작업이 제가 정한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데요. 내용의 순서를 정리하고 사실의 내용들을 정리하고 내용에 있는 인용문을 분석하는 이 세 가지 작업들이 동시에 병렬로 말이죠. 그리고 세 가지 작업에서 나온 결과물들은 이곳에서 모두 합해져서 기사 초안을 작성하게 되죠. 작성된 기사 초안은 이곳으로 넘어가서 제목도 뽑고요. 뽑아진 제목과 기사 초안이 합해져서 짜잔! 기사 초안 작성이 완료됩니다. 자, 뭔가 간단한 듯 복잡하고 그렇죠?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건 이미 저희가 프롬프트로 GPT를 우주주주주주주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핵심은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때부터 그냥 딱 하면 끝이라는 점입니다. 이제부터 직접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서 오늘 사용할 내용을 소개해드리자면 한때 장안의 화제였던 세종대왕이 맥북 던진 사건의 취재노트입니다. 이거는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챗GPT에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왕이 맥북 던짐 사건에 대해 취재 노트를 써줘. 요즘에 역사 사실이 아니면은 대답을 제대로 안 하더라고요. 아, 여기 가상의 이야기라고 하면서 무관하다고 하고 가정을 해서 써주려나 봐요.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 취노트. 아, 세종대왕이 현대로 도착. <laughs> 가상의 시공간을 통해서 현대로 도착을 했네요. 장소는 현대 서울의 한 공공도서관. 2024년 2월 28일 오후 3시경. 어저께네. <laughs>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 현대기술에 대한 놀라움과 함께 기술에 의존하는 현대사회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표현. <laughs> 맥북 마주하시고 호기심 보이고 디자인과 기능에 감탄하고 훈민정음 입력을 다시. <laughs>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입력을 시도하다 실패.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소통의 어려움을 경험. 현대기술에 대한 당혹감과 불만으로 맥북을 던짐. 사회의 과도한 기술 의존성에 대한 비판적 메시지로 해석됨. 세종대왕의 맥북 던짐 사건은 현대기술과 과거의 가치 사이의 괴리를 상징.
이게 GPT가 제공한 취재 노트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대로 긁어서 복사를 하고요. 이거를 저희 마이디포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AI 매시업 기사 초안 작성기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붙여놓고 실행을 눌러주면 딱 끝! 지금 5개의 AI 신규 모듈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곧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잠시 쉬고 계시면 됩니다.
A few minutes later.
짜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취재 노트에서 없었던 제목 5개, 부제목 10개 이렇게 생성이 되었고요. 여기에서 가장 알맞는 것을 골라 쓰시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취재 노트 형태로만 쓰여져 있던 기사체로 쓰이지 않은 글을 이렇게 한데 녹여서 기사의 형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AI 모듈들이 일한 것을 한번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의 순서를 정리해 줬고요. 사실 내용을 추렸고요. 그 다음에 인용문을 분석했는데 여기에는 인용문이 없기 때문에 인용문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사를 썼고 그 기사를 통해 제목을 뽑아줬고 제목과 기사를 한데 모아서 출력해 주었습니다. 어떤가요? 참 쉽죠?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내용 입력하고 실행만 누르면 딱! 끝! 궁금하신 점은 저희 메일 주소로 문의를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